그걸 뭐 저세상 갔는데?
뭐야? 닌겐 집을 막 들어버렸어. 어우, 대단해.
입구를 잘못 찾으셨는데요.
음.
잠깐만, 이거 생미럼이잖아. 움직이는 거 보여?
어머.
가지고 들어갔다.
아휴, 어떻게 될 것인가.
생미럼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. 어쩐지 몸이 간지럽더라.
걔가 두식이 잡아먹어. 이제 안 돼.
두식이만 잡아먹겠어?
거머, 거머리처럼 막 피를 빨아먹는 거야.
자다가 이제 우리한테 올 거라고?
어! 두식이가 요즘 기술이 많이 늘었어. 막 뒤로 후진도 하고.
후진해서 미럼을 먹습니다.
와, 멋있게 와야 되는 거야?
굳이 후진해서 멋있게 등장해서 먹어야 돼? <laughs> 기술이 진짜 많이 늘었다.
두식이 어른 됐어.
삶의 노하우가 생긴 거지.
어, 이쪽, 이쪽, 이쪽.
아까 그 미럼이 살아 돌아왔습니다. 두식이는 이제 관심이 없나 봅니다. 이번에는 후진이 아니라 유턴합니다.
뭐야? 뭐 하는 거야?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? 왜 저래?
갑자기 엉덩이를 내밉니다.
뭐야? 지금 재롱 부리는 거야? 미럼 줘서 좋다고 지금 재롱 부리는 거야?
<laughs> 엉덩이 한번 만져달라.
<laughs>
아, 미럼을 줘서 고맙다.
궁디팡팡 해달라는 겨.
궁디팡팡 한번 해달라.
어.
궁디팡팡.
<laughs> 우리 두식이 끼가 많이 늘었, 늘었다?
어, 이런 애교가 있는 애였어? <laughs> 궁디팡팡 해달라고 아주 내미는데.
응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뭔가 좀 도톰한 이게 씹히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지.
이제 이성을 되찾았어. 손을 안 물어.
어머, 이제 저 집도 들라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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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다 엎어버립니다.
까꿍.
집을 뒤집어 놓으면서 열심히 놀더니 잠시 후
그걸 뭐 저세상 갔는데?
뻗었습니다. 집을 그렇게 뒤집더니 자기도 뒤집혀서 잡니다. 그러고 자면 편하니 두식아. 엉덩이가 유혹합니다. 딱 한 번만 만져보기로 합니다. 기분이 나빴는지 뒤돌아서 쳐다봅니다. 짜증났는지 다른 데 가서 잡니다.
도프.
이번에는 깨지 않게 조심합니다.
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되냐? 신기해.
어느새 깼습니다. 이번에는 또 저쪽으로 갑니다. 은신처를 여러 개 두면 혼자서 잘 놉니다. 잘 잤어?